고향 내려가기 삼 일 전입니다. 설날이 오기 전 냉장고 비우기도 열심히 하고 목요일에 있는 남편 생일을 조금 땡겨서 화요일에 파티하려고 계획했습니다. 겨울 되니 감기를 달고 사는 아들, 설까지 먹이고 싶지 않은데 어서 나아라. 월요일 점심 간단하게 비빔국수 해먹었어요. 한동안 다이어트 한다고 소식하고 쉐이크 먹다가 다시 입이 터져서 그만. 아주 신나게 먹고 있습니다. 내 맘대로 양념장 만들어요. 고추장 일에 식초 이, 설탕 이 넣고 새콤달콤하게 만들어요. 옛날엔 레시피 찾아보고 딱 맞춰 넣었는데 이젠 그냥 대충 눈으로 만듭니다. 편한 게 최고예요. 엄마 반찬 무말랭이와 다시마 무침도 넣어서 비벼줬어요. 조합이 진짜 최고였습니다. 무말랭이 강추드립니다. 국수면을 좀 많이 삶았나 했지만 자타칭 면킬러 숨도 안 쉬고 순식간에 먹었어요. 핫딜 유혹에 넘어가 집에 한가득 쌓여있는 빼빼로로 후식까지 마무리. 남편이 생일에 엘에이 갈비를 꼭 먹고 싶다 해서 이마트에서 샀어요. 미역국에 넣을 소 국거리랑 미국산 엘에이 갈비, 차돌박이는 이제 무조건 노브랜드 걸로 사요. 마켓컬리, 홈플러스 다 먹어봐도 노브랜드가 제일 낫더라고요. 모짜렐라 치즈는 원 플러스 원이라 샀는데 소분이 안 돼 있었어요. 본격적으로 엘에이 갈비 재봅니다. 요리왕 비룡님 레시피 참고해서 만들었어요. 한 시간 정도 찬물에 핏기 빼고 삼십 분 정도 사이다 목욕까지 해줍니다. 그 사이 양념을 만들어요. 사과 반쪽, 양파 반쪽 갈아서 즙 내줘요. 근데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너무 번거롭네요. 갈아 만든 배 반 정도 넣어주고 물도 한 컵, 간장도 한 컵, 설탕 두세 숟가락, 후추 조금, 참기름 이, 파송송 해주면 양념장 끝! 이제 하나씩 착착 올리면서 양념 샤워 들어갑니다. 재워놓고 내일 생일상 때 꺼내려고요. 숙성해야 더 맛있대요. 일 점 사 킬로그램에 사만 칠천 원 정도니 나쁘지 않은 가격 같아요. 피 빼는 과정만 조금 귀찮지 나머지는 괜찮았어요. 그래도 내년 생일에 해줄게. 오늘 우리 아들 밥상은 소고기 뭇국. 물을 빨리 처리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엘에이 갈비 맛이 너무 궁금해서 세 줄만 구워봤어요. 마지막으로 소고기 뭇국에 참치 액젓 넣고 푹 끓이면 완성입니다.
무가 너무 흐물해지기 전에 건져내서 냉동으로 두 개 만들어 놨어요. 급할 때 요긴하게 먹일 예정입니다. 요새 먹태기가 와서 슬퍼요. 아들 밥 반은 제가 먹고 반은 하수구가 먹는 것 같아요.
밥을 드셔야죠.
남편이 빠니보틀이 먹는 바게트 영상 보다가 자기도 먹고 싶다고 해서 사왔어요. 버터에 메이플 시럽 조합은 돼지되기 위한 아주 완벽한 레시피입니다. Good! 저녁 생일상인데 오전부터 준비했어요. 아들 하원하고 만들면 너무 정신없을 것 같아서 잡채 먼저 시작했습니다. 집에 있는 재료로만 해서 잡채했는데요. 봄동이랑 차돌박이로 가짓수 채웠습니다. 저희 엄마가 잡채를 진짜 잘 만드는데 전화로 물어보니 물에 간장 넣고 설탕 조금 알아서 넣고 참기름 꼭 넣고 당면 끓이가 다 버무리라 이러는 거예요. 알아서 잘 만들어 보라는데 레시피 한번 더 찾아볼걸. 이때부터 뭔가 불안한 조짐이 보이네요. 간장 한강물을 만들었어요. 놀래서 거의 열 국자는 퍼낸 것 같아요. 좀 짜게 됐지만 맛있게 돼서 점심때 잡채밥해서 먹었는데요. 저녁에 다시 먹으려고 보니 아주 죽사발이 됐더라고요. 아, 너무 아쉬웠어요. 미역국도 미리 끓여놨습니다. 생일상은 당근 새밥 해야죠? 반밥 했어요. 생일 삼 종 세트 엘에이갈비 미역국 죽사발 잡채입니다. <laughs>
Seven,
그렇지, seven,
eight,
eight. 이거 성냥.
오,
어, 이 성냥 처음 봤지?
어. 세워졌네?
우와!
우와, 아빠 생일 축하해요.
메시지, 오민백.
커피 진짜 안 사 먹는데 기한이 하루 남은 메가 쿠폰 커피가 있어서 사왔어요. 점심으론 또 김밥 만들어 먹어요. 기본적으로 집에 있는 것만 넣어서 만들었어요. 당연히 두 줄 먹고요. 당연히 꿀맛이었어요.
아들 저녁은 두부랑 불고기. 점점 식재료가 떨어져 <laughs> 밥도 부실해집니다. 밤에 과일 야채들을 정리하고 손질했어요. 요새 사과 비싼데 쭈구리 되면 너무 슬프잖아요. 신문지 싸서 지퍼백에 넣어두면 오래간다 해서 정리하고, 쌍난 양파도 괜찮다 해서 이것도 안 버리고 일단 손질했어요. 아직도 남은 무 드디어 다 털었습니다. 이번에는 크게 썰어서 만들었어요. 잘라 먹으면 치킨무처럼 먹을 수 있고 김밥에 넣어서 먹을 수도 있고요. 잘 있거라. 남편이 닭강정 먹고 싶다길래 안 돼! 하고 감바스 만들어서 먹었어요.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만들어서 야식을 먹는 것 같네요. 신혼 때는 이렇게 매일매일 먹었는데 오랜만에 추억이 새록새록합니다. 가계부 보니 이번 주는 외식을 한 번도 안 했지만 생일날 고기를 시켜서 돈은 좀 썼네요. 이렇게 이 주차도 우당탕탕 지나갑니다. 안녕!